여러분, 그릇을 많이 빌려야겠습니까? 조금 빌려야겠습니까? 많이 빌려야죠. 여러분, 시편 81편 말씀에 우리에게 이렇게 선포하고 있죠. 너는 입을 크게 열라 내가 그 입을 채우리라 말씀하고 있는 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. 우린 주님 앞에서 우린 큰 꿈을 가져야 돼요. 우린 크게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. 큰 바람과 큰 소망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죠. 근데 오늘 이 말씀을 보실 때, 아, 그렇구나. 오늘 말씀 열왕기상 4장 말씀에 이 선지자의 한 아내가 굉장히 불쌍한 상황에 놓여졌었는데 하나님께서 그녀에게 그런 축복을 주셨나 보다 라고 끝나면 여러분, 오늘 이것은 아무 의미가 없는 것이죠. 오늘 이 선지자의 아내의 모습 속에서 여러분의 모습을 발견하셔야 된다는 사실입니다. 여러분, 선지자의 아내가 처한 이 절박한 상황은 오늘 우리의 현실과 아주 깊게 연결이 되어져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. 여러분, 우리 가운데는 그런 분은 혹시 안 계십니까? 많은 사람들 가운데 섞여 있지만, 지금 이 자리 가운데도 우리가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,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, 제가 참 외롭습니다. 누구한테 제 속 이야기 한번 해볼 수 없는 그런 외로운 상황 가운데 주님, 제가 살아갑니다 라고 하는 분이 혹시 우리 가운데 계시지는 않습니까? 정말 누구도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것 같고, 내 마음을 함께 좀 나누고 기도 제목을 좀 부탁을 하고 싶어도 괜히 내가 이런 얘기 했다가 괜히 말이 돌까봐 그렇게 이야기도 못하겠고, 겉으로 좋은 척 아무 일도 없는 척 나이스하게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오늘 말씀 속에서 여러분 마주하고 있지는 않습니까? 하나님을 믿고 기도했는데 왜 내 문제는 해결되지 않는 것일까? 저 사람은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아가는 사람인데 왜 저 사람은 저렇게도 잘 되어지는 것일까? 어려움이 계속될수록 하나님은 더 멀게 느껴지고 신앙의 흔들림이 우리 가운데 찾아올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이제 여러분, 빈 그릇을 하나님께 드릴 준비가 되셨습니까? 빈 그릇을 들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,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닌 기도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. 기도. 여러분의 삶에서 기도를 멈추지 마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작은 것이라도 순종하며 행동하실 수 있는 여러분과 또 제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, 그리고 믿음의 공동체와 함께 함께 진실되게 기도해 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벗이 되어 주시고, 그런 사랑하는 믿음의 벗들과 함께 이 시험과 어려운 문제들을 함께 헤쳐나갈 수 있는 여러분과 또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하나님은 여러분의 빈 그릇을 반드시 채우시고 넘치게 하실 줄 믿습니다.